안녕하세요. 제가 이런 자리에서 간증을 하리라고는 꿈에도 생각 못했습니다. 너무 기쁘고 행복합니다. 제가 하나님을 알기 전에는 제 모습이 제 가족보다는 친구들, 그리고 술, 술로 하루하루를 보냈습니다. 그래서 술을 안 마시면 잠이 오지 않아서 매일매일 술로 세상을 살았는데 담배는 늘 입에 물고 살았고요. 그래서 나는 아내와 우리 아이들에게 잘하고 사는 줄로 알고 믿고 살았습니다. 그런데 그게 아니었습니다. 그리고 아내가 아이들을 데리고 교회에 가려고 하면은 못 가게 방해하고, 사춘기 때 아이들이 교회에 가기를 거부하면 종교는 자유다라고 하며 애들의 선택을 존중하라고 <laughs> 아이들에게 힘을 실어주곤 했습니다. 제가 그러했던 이유가 또 따로 있, 있었습니다. 저는 태어날 때부터 할아버지 할머니 안 계셨는데 저희 고모님이 할머니 역할을 하셨습니다. 그런데 그분이 어떤 분이냐면은 그분은 강화도에서 아주 유명하신 무속인 무당이었습니다. 그래서 그 영향을 많이, 많이 받아가지고 그 제가 사탄의 짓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. <laughs> 이 모든 것을 주님 앞에 회개하고 용서를 빕니다. 그리고 이천팔 년 십일월, 아, 일월 암 판정을 받았을 때 별거 아닌 것처럼 생각하고 술은 끊었지만 담배는 피우고 암 발생하기 전과 똑같은 생활을 했습니다. 뭐 커피도 매일 마시고 그 안 좋다는 거 다 하고 살았습니다. 그러던 중에 암이 재발하여서 복강경 수술을 하다가 복막, 간, 소장에 암이 전이되어 그 조직검사 결과 말기암 선고를 받았습니다. 제가 말기암 선고를 받고 아무 생각이 없는데 저희 집사람이 이렇게 있다 죽으면은 천국을 갈지 지옥을 갈지 모르니 어떻게 할 거냐고 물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천국에 갈 자신이 없었습니다. 그래서 그때부터 저는 하나님 앞에 한 번만 살려주시면 주님의 뜻대로 살겠다고 기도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와서 매일 하나님 말씀을 듣고 잘하지는 못하지만 매일매일 기도하면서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면서 노력하며 살고 있습니다. 그 결과 몸도 이렇게 많이 좋아지고 <laughs> 유정욱 목사님의 기도로 <laughs> 방언은사도 받았습니다. <laughs> 그 오늘 하루하루를 감사와 찬양으로 살아가며 채워가며 살고 있습니다. 끝으로 소중한 사람들 교회 이성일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